샬롬, 한 주간도 평안하셨는지요? 궂은 날씨 가운데서 별다른 피해가 없으신지요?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여러분의 가정과 사업과 삶의 자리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마태복음 5장 5절입니다. 온유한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아멘. 성경을 읽다 보면 가끔씩 고개를 갸웃거리게 되는 구절들이 나옵니다. 오늘 읽은 본문 5절도 그 중에 하나인데요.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저는 산상수훈을 읽을 때마다 늘 이 5장 5절에서 잠시 멈추게 됩니다. 이게 도대체 무슨 뜻일까요? 온유한 사람에게 땅을 선물로 준다는 뜻 같은데 도대체 왜 온유한 사람에게 땅을 선물로 주느냐는 것이죠. 여러분은 이해가 되시나요? 저는 이해가 잘 안 갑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5절 말씀을 묵상하며 잠시나마 여러분과 함께 나누어 보려 합니다. 온유라는 단어는 헬라어의 사전적 의미를 살펴보니 마음이 부드럽고 따뜻하며 친절하고 동정심이 있으며 겸손하다는 다양한 의미들이 포함된 단어입니다. 또한 땅이라는 단어의 헬라어 사전적 의미를 살펴보니 흙 혹은 땅, 여러분 흙 아시죠? 그리고 땅, 예. 그 두 가지의 뜻으로 다 쓰이고요. 혹은 지면, 혹은 어떤 지역, 아니면 전체적인 육지, 이렇게 등등의 의미가 담겨져 있어요. 근데 특별히 흙이나 땅을 가리킬 때는 씨앗이 잘 자랄 수 있는 흙이나 땅을 가리킨다라는 것이죠. 좀 특별한 의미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5절 말씀을 이렇게 편집해 볼 수 있겠습니다. 마음이 겸손하고 측은지심이 있으며 타인에 대해 친절한 사람은 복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씨앗이 잘 자라는 땅을 선물로 받게 되기 때문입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5절의 의미가 훨씬 더 와닿지 않습니까? 자, 그렇다면 문제는 오늘 예수님의 이 선포를 듣는 이스라엘 백성을 비롯한 다양한 이방 지역에서 찾아온 사람들의 반응일 것입니다. 성서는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 모여든 다양한 사람들을 오클로스라고 표현합니다. 이 오클로스라는 말은 백성을 가리키는 그리스어의 일반적인 단어입니다만, 예수님 시대의 오클로스라는 단어는 사회적으로 취약계층의 사람들을 포함한 가난한 사람들의 대명사로 사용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오늘 예수님의 가르침을 듣고 있는 이 많은 군중, 즉 예수님 앞에 모여있는 이 오클로스는 대부분 가난하고 사회적으로 취약한 계층의 사람들이라는 것이지요. 그렇다면 이들의 삶의 현실, 즉 이들의 삶의 자리는 어떠했을까요?
좋게 말하면 먹고 살기 위해서, 생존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사람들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지만, 객관적으로, 현실적으로 말하면 내가 살아남기 위해 타인을 짓밟고 밀어내는, 즉 타인의 희생을 발판 삼아 내가 살아남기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치열한 생존 경쟁의 삶을 살아온 사람들이었을 것입니다. 제가 좀 과장되게 표현한 것일까요? 아닙니다. 예수님 당시 오클로스의 삶의 모습들은 여러 학자들 간에 약간의 차이는 있지만 대체적으로 참담한 현실이었다는 것에는 일치된 의견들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로마의 식민지 지배를 받으며 그들의 꼭두각시 왕과 그 왕에 의해 선출된 관리들의 억압 속에서 제각기 생존해야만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말입니다. 결코 과장된 표현이 아니라는 것이지요. 바로 이렇게 치열하고 냉혹한 삶의 현실을 마주하며 살아온 이 사람들에게 마음이 온유한 자가 복이 있습니다. 그들이 땅을 선물로 받을 것입니다. 라고 예수님은 복의 선포를 하신 것입니다. 어떻습니까? 이 선포를 들은 군중들이 과연 아멘 했을까요? 예수님이 아직 누군지도 모르는데 그저 신통방통한 능력이 있다는 소문만 듣고 온 것뿐인데 과연 아멘 소리가 나왔을까요? 당연히 아니겠죠. 도대체 예수님은 왜 이들에게 이런 복의 선포를 하시는 것인지, 온유함과는 거리가 너무나 멀게만 살아온 그들에게, 또한 앞으로 온유함과는 거리가 먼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아주 극한 환경에 노출된 그들에게 예수님은 도대체 왜 온유한 사람이 받는 복을 선포하셨을까요? 참 궁금해집니다. 자, 이제 우리는 온유함이란 단어가 가지고 있는 그 의미의 무게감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이 온유함이란 단어와 더불어 우리는 땅이라는 단어가 가지고 있는 의미에 대해서도 살펴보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온유함과 땅은 한 세트이기 때문이지요. 마음이 온유해야만 땅을 선물로 받은 것이니까요. 자, 그러면 이 땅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오늘 21세기를 살아가고 있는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땅은 곧 재산이자 투자 혹은 투기의 대상이죠. 인생 역전을 노려볼 수 있는 대단한 가치가 부여되어 있는 흙 덩어리일 뿐입니다. 하지만 예수님 당시 땅은 어떤 의미일까요?
유사일의 땅, 곧 토지는 20세기 초반까지만 해도 농사를 지어 먹고 사는데 꼭 필요한 인간의 생명줄과도 같은 의미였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이 약속하신 온유한 자가 받는 땅의 복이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네, 바로 먹고 사는 문제가 해결된다는 의미라는 것입니다. 즉, 마음이 온유한 사람이 땅을 선물로 받는다는 것은 땅을 통해 가장 기본적이면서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의식주가 해결된다는 의미라는 것입니다. 즉, 마태복음 5장 5절은 가장 현실적인 문제를 해결해 주시겠다는 예수님의 약속인 것이지요. 물론 그 약속의 조건은 마음이 온유해야 한다는 것이고요. 저는 이것 또한 무척 궁금해집니다. 아니, 왜 예수님은 마음이 온유한 사람들에게만 땅의 복, 즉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해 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셨을까요? 도대체 마음이 온유한 사람들이 뭐길래, 도대체 그들이 어떤 존재길래 가장 현실적인 땅의 복을 약속하시는 걸까요? 예나 지금이나 먹고 사는 문제는 무척 중요한 문제 아닌가요? 그런데 왜 그들에게만 그런 약속을 하시느냐 이것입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의 이 선포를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 궁금증에 대해서 질문하면서 제가 묵상하는 가운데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고대 근동 지역에서 매우 크고 풍요로운 도시였던 소돔과 고모라는 의인 10명이 없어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멸망하고 말았는데, 혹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의인의 모습이 오늘 예수님이 선포하시는 마음이 온유한 사람이 아닐까요? 라는 생각이죠. 마음이 온유한 사람의 특징은 겸손하고 동정심, 즉 측은지심이 가득하고 타인에게 친절하고 배려가 깊은 사람입니다. 이렇게 생각해 보니 왜 예수님께서 온유함과는 거리가 멀게 살아왔으나 지금은 예수님 앞에 모여있는 군중을 향해 온유함과 땅의 현실적인 복을 선포하며 약속하셨는가에 대한 궁금증이 저는 조금 풀리는 듯합니다. 지금까지는 무한 경쟁이라는 엄혹한 삶의 현실 속에서 나만 생존하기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살아왔지만, 이제는 나와 너와 더불어 함께 우리라는 가치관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온유한 사람으로 살아가라는 강력한 메시지로 들립니다. 먹고 사는 문제로 핑계대며 진리로부터 멀어지는 삶을 더 이상 살지 말라는 것입니다. 먹고 사는 문제로 핑계대며 의인의 삶의 자리를 포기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먹고 사는 문제, 그거 중요하지? 알았어. 내가 책임지면 되잖아. 너는 진리로부터 멀어지지 마. 이제부터 네가 할 일은 마음의 온유함을 회복하는 일이야. 그게 어렵다고? 그럼 간절히 구해야지. 찾고 두드려야지. 온유한 마음의 회복을 위해 간절히 기도해야지. 내가 약속했잖아. 저는 예수님 앞에 모인 군중, 즉 오클로스를 향해 이렇게 간절하게 호소하시는 예수님의 음성이 들리는 듯합니다. 동시에 저 자신을 돌이켜보게 되는데요. 나는 지금 예수님을 제대로 믿고 있는 걸까? 내 맘대로 내 식대로 믿고 있는 것은 아닐까? 예수님은 먼저 마음의 온유함을 회복하라고 하시며 현실적인 땅의 복을 약속하시는데 나는 예수님의 이 선언을 진짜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있는가? 나는 온유함보다는 땅의 복을 위해서만 기도하고 있지는 않은가? 여러분, 짧은 시간에 예수님의 온유함과 땅의 복을 묵상하고 그것을 표현하기에는 많이 부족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적어도 마음의 온유함과 땅의 복이라는 의미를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자리에서 어떻게 해석하고 적용해 가야 하는지에 대해 조금이나마 알 수 있는 시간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저와 함께 나눈 묵상 내용을 바탕으로 여러분 개인의 삶 속에서 다시 한번 마음의 온유함과 땅의 복을 선포하신 예수님의 마음을 깊이 있게 묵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우리 안에 온유한 성품이 회복되고 하나님이 찾으시는 의인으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동시에 예수님이 약속하신 땅의 복도 풍성하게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아멘.